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세 번째 날 다니엘 9장의 내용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다니엘 9장의 내용은 7, 8장과는 조금 다른 양상으로 전개가 되는데요. 7, 8장은 어떤 구성으로 구조가 짜져 있었습니까? 다니엘이 환상을 경험하고 그 환상을 천사가 해석하는 구조로 설명되어 있었죠. 근데 오늘 9장은 환상에 대한 내용이 아닙니다. 다니엘이 기도를 먼저 하고요. 그 기도에 천사를 보내어 응답하시는 내용으로 설명되어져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1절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1절의 내용부터 좀 우리가 잘 이해를 하려면 다니엘이 아마 7, 8장의 환상을 경험하고 나서 마음에 두려움이 좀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예언이 적혀있는 예레미야의 두루마리를 꺼내어서 살펴봅니다. 그러던 중에 다니엘이 한 가지의 힌트를 좀 발견하게 되는데요. 예레미야의 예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포로 생활을 예언해 주셨던 내용이 적혀 있던 겁니다. 그리고 이 70년의 포로 생활이 계속될 거라는 것을 발견한 후에 다니엘이 엎드려 회개 기도를 하는 내용들로 오늘 내용들이 적혀져 있습니다. 다니엘은 이 회개 기도에 이 하나님의 약속을 언급합니다. 70년의 이 때가 끝난 후에 하나님 우리에게 평안을 주십시오. 이런 마음을 담아 긍휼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구합니다. 그리고 그 다니엘에게 천사를 보내어서 응답하시는 내용으로 오늘의 9장이 구성되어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니엘의 기도에 천사를 통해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며 알 수 있는데요. 21절, 22절의 내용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곧 내가 기도할 때에, 여기서 보면 다니엘이 회개 기도를 하는 거죠. 기도할 때에 이전에 환상 중에 본 그 사람 천사가 가브리엘이 빨리 날아서 저녁 제사를 드릴 때쯤에 내게 이르더니 내게 가르치며 내게 말하여 이르되 다니엘아 내가 이제 네게 지혜와 총명을 주려고 왔느니라. 다니엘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지혜와 총명을 더하시기 위해 가브리엘을 보내셨다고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답으로 주시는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 기름 부음 받은 거룩한 이가 오실 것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실 예언을 다니엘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다니엘아, 너가 지금 포로와 같은 생활을 하고 있지만 그 시기 후에 거룩한 이 예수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이를 보내줄 것이라고 우리 가브리엘을 통해 하나님이 설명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초림의 때 예수 그리스도가 온 이후에 어떤 일이 있을 것인지에 대해 설명하는데요. 잠시 오셨다가 또 끊어져 있고 그 이후에 성읍과 성소가 황폐해지며 전쟁의 때를 지나며 종말까지 갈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즉, 회개 기도를 드리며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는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실 것을 말씀해 주시고 또한 그 이후에 찾아올 재림의 때까지의 상황까지도 설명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약속의 성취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는 것을 먼저 알 수 있습니다. 다니엘에게 지혜와 총명으로 응답한 그 응답이 예수 그리스도로 나타나는 것이죠. 이는 다니엘에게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말씀하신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환상을 겪으며 세상의 많은 것들에 두려워할 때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할 때가 있죠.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무엇을 가르쳐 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줄 것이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약속의 응답으로 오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냄받은 후에 겪고 살아가야 할 삶에 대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초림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야 할 재림의 때는 어떤 시기입니까? 여전히 성소와 성읍이 황폐해지며 전쟁이 끊임없이 살아가는 때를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즉, 재림의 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이 때가 약속되어져 있는 때라는 것을 말씀해 주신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를 통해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다른 이들과 다르게 하나님께서 다니엘의 기도에 응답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다니엘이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꿇어 엎드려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어 지혜와 총명의 답을 주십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재림의 때를 살아갈 때 그저 우리의 삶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에게 응답하셨듯 우리에게도 재림의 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지혜와 총명의 응답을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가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때에 그저 그런 그리스도인들로 살아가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 다니엘과 같이 꿇어 엎드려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총명의 답을, 응답을 매일매일 들어가는 성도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남은 자들로, 그저 그런 신앙인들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의 응답을 날마다 경험하는 남은 자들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다니엘 9장을 주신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니엘 9장을 읽어나가시는 여러분, 오늘 이 9장을 읽어나가는 여러분들의 삶에 다니엘과 같은 기도가 세워지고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지혜와 총명으로 오늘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응답하시는 하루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그럼 들은 말씀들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시듯 우리에게도 오늘을 살아갈 지혜와 총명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그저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 아니라 다니엘과 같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꿇어 엎드려 기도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며 지혜와 총명의 응답을 늘 받아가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이 시간 꿇어 엎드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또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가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삶을 결단하며 나아갈 때 남은 자와 같은 우리의 삶에 지혜와 총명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주님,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기억되며 지혜와 총명을 삶으로 살아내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